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방콕에서 꼬따오, 꼬따오에서 꼬사무이, 꼬사무이에서 방콕으로 다시 돌아오는 여정을 담아보려고 해요. 이번 여행은 폭약해방 탐방 팀원들과 함께한 여행인데요. 여러 개의 루트로 나눠서 다양한 방법으로 이동해봤으니 여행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년 중 300일이 맑다는 다이버들의 성지 꼬따오와 아시아 최고의 해변들이 모여있는 해상낙원 꼬사무이까지 이동부터 맛집, 꿀팁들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 재미있게 영상을 봐주세요. 저희는 베트남 호치민에서 방콕으로 두 팀으로 나눠 이동했는데요. 여행 시작 하루 전날 밤에 가기낭 라이브바에 모여서 여행 계획을 점검했어요. 매일 보던 사람들인데도 하루 만에 다시 보니 또 반갑더라고요. 연주와 노래하시는 분들의 실력이 아주 수준급이었어요. 여행 시작부터 기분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저희는 꼬따오로 가기 위해서 방콕 돈므앙 공항에서 춘퐁 공항으로 이동하는 국내선을 탑승했는데요. 돈므앙 공항에도 쉬면서 구경할 것들이 많아요. 여유롭게 간식을 먹고 쉬다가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춘퐁 공항은 소규모의 공항인데요. 휴식을 하다가 셔틀버스를 타러 갔어요. 꼬따오 꼬사무이 여행의 이동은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대규모 여객회사인 롬프라야를 추천해요. 클룩이나 여행사 홈페이지에서도 예약이 가능하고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쉽게 예약할 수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기준 1인당 750바트, 약 28,000원 정도이고요. 어린이는 반값입니다. 시간에 맞춰 롬프라야 버스를 타고 약 1시간 정도 이동하면 돈삭 항구에 도착해요. 항구에서 꼬따오로 가는 표를 구매하고 배 탑승 시간이 남아서 항구에서 식사를 하며 쉬었어요. 항구 앞바다는 맑고 깨끗해서 사진을 찍으며 쉬기 좋고요. 근처에 맛집들도 많이 있으니 여유롭게 항구에서 배를 기다리면 좋습니다. 저희는 팀원이 가져온 보드게임도 하고 얘기도 나누면서 배를 기다렸는데요. 그리고 배멀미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배 탑승 30분 전에 멀미약을 드세요. 다양한 멀미약이 있지만 팀원 중에 명예 태국인이 추천해준 이 파란색 봉투의 멀미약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멀미가 심한 편인데 여행 중에 한 번도 멀미를 안 했습니다. 페리에 탑승하면 꽤나 페리가 넓고 편안합니다. 내부는 에어컨이 풀 가동되고 있어서 상당히 시원하고요. 중간에 팡안섬에 잠시 멈추는데요. 페리 맨 위층에 올라가서 멋진 팡안섬을 구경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사진 찍기도 좋고 맑은 날씨와 넓은 바다가 꽤나 힐링이 됩니다. 꼬따오 선착장에 도착하면 꽤나 신선한 느낌을 받아요. 저는 이번 여행이 저희 팀원들이 짜준 계획으로 거의 따라가는 수준이어서 꼬따오가 이렇게 크고 생기 있는 섬일 줄 몰랐거든요. 생활하다 보면 섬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여행자들에게 특화되어 있는 섬입니다.
인도네시아 길리섬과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 항구에서 숙소로 이동할 때는 숙소에 물어보거나 클룩이나 여행사 사이트를 통해 이동 차량을 타고 가는 게 좋아요. 항구에서 숙소가 가깝다면 걸어가도 되지만 4월 태국의 날씨는 불지옥입니다. 체감 온도가 50도에 육박하거든요. 저희는 숙소는 에어비앤비를 통해 예약했어요. 에어비앤비에 멋진 숙소들이 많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숙소에서 그랩 배달로 음식을 시켜 먹으면서 휴식했습니다. 편의점도 있어서 간식을 사와서 먹어도 되고요. 이동할 때는 그랩도 좋지만 바이크가 가성비가 좋아요. 운전을 하실 수 있으시다면 바이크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밤바다 구경을 할 겸 바이크를 탔는데요. 경사가 꽤나 가파른 편이니 안전 운행해야 합니다. 밤바다 해변에도 분위기가 좋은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날 아침에 일찍 프리다이빙을 가야 해서 숙소에 가자마자 바로 잠에 들었어요. 꼬따오에는 스노클링과 다이빙 포인트들이 엄청 많아요. 대표적으로 낭유안, 망고베이 등이 있는데요. 클룩이나 여행사 사이트에서 미리 예약하고 가면 편합니다. 천혜자연 꼬따오는 정말 다이버들의 성지인 것 같아요. 예쁜 산호와 열대어, 거북이도 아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프리다이빙을 했는데도 많은 해양 생물을 보며 즐길 수 있었어요. 남자 팀원들은 꽤나 겁이 좀 있는 편인데 이집트에서 프리다이빙 자격증을 따온 여자 팀원들 덕분에 equalizing이나 덕다이빙하는 방법도 배우고 재미있게 프리다이빙을 하면서 놀았습니다. 그리고 햇살이 매우 뜨겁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은 수시로 해줘야 합니다. 징크와 100% 바나나보트 선크림을 발라도 등이 시뻘겋게 익습니다. 그럼 아름다운 꼬따오 바닷속을 같이 감상해 보실까요? 스노클링 패키지로 놀다 보면 점심 및 휴식 시간에 망고베이에 갑니다. 망고베이는 정말 추천드리는 포인트인데요. 특히 망고베이에는 view 맛집인 아오무웅 비치 리조트 겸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멋진 경치를 감상하며 휴식도 할 겸 여기서 쉬어가면 아주 좋습니다. SNS 감성이 폭발하는 장소입니다. 참고로 카드 결제는 안 된답니다.
다이빙을 끝내고 숙소로 돌아왔는데 숙소에 전기가 안 들어오더라고요. 섬에는 전기와 물이 귀하기 때문에 구역별로 전기가 잠시 꺼질 때가 있어요. 다행히 저희 숙소에는 수영장이 있어서 수영장에서 잠수 대결을 하면서 쉬었습니다. 별거 아닌 잠수 대결만 하는데도 재밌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사진이 없는 게 참 아쉽네요. 숙소에 들어와서 다 같이 책을 읽고 쉬다가 저녁에는 걸어서 밤바다 구경을 할 겸 산책을 했습니다. 가는 길에 기념품점도 있고 맛집들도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밤바다 해변에는 분위기가 좋은 식당들이 많아요. 편한 곳에 가서 주스 한 잔 마시면서 밤하늘과 바다를 구경하다 보면 걱정거리가 싹 사라지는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밤하늘에는 별이 엄청 많은데요. 모래사장에 누워서 감성에 젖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꼬사무이로 떠나는 날이에요. 배 출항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항구 앞 식당에서 밥하고 말리 키친에서 맛있는 저녁 식사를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는 바나나 마켓에서 구경도 하고 동남아 과일의 여왕인 망고스틴도 저렴하게 샀어요. 명예 태국인이 극찬한 태국 길거리 간식 로띠도 사 먹어봤습니다. 역시 달달한 게 최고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는 리조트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바닷가에서 휴식을 하기로 했어요. 일어나자마자 리조트 조식을 먹었는데요. 많은 종류는 아니지만 깔끔한 재료들로 정성스럽게 만든 요리들이 많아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날은 따로 저희가 일정이 없어서 각자 하고 싶은 것을 했어요. 잠이 더 필요한 사람은 잠을 자기도 하고 아침 운동을 할 사람들은 같이 운동도 하고 그리고 무에타이를 배워보고 싶은 사람들은 무에타이를 배워보기도 하는 등 오전에 각자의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고 나서 해변에서 사진도 찍고 낮잠도 자고 책도 읽으면서 쉬었는데요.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곳에 있으니 아무것도 안 해도 다 모든 게 즐거웠습니다. 여행하면서 이동도 많이 하고 덥기도 엄청 더웠는데요. 정신적 에너지가 차오르는 느낌을 받았어요. 특히 이날은 에너지를 풀 충전할 수 있는 최고의 힐링 데이였습니다. 그래도 가만히 있는 걸 오래 못 견디는 사람들이다 보니 이 평화를 참지 못하고 수영장에 모여서 덕다이빙 연습을 하면서 또 깔깔대며 놀았네요. 좋아하는 사람들이랑은 뭘 해도 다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오전 시간을 재미있게 보내고 저녁에는 야시장 투어를 다녀왔어요. 야시장은 거리가 좀 있어서 택시를 이용했는데요. 가는 길에 코코탐스라는 식당을 들렀어요. 운이 좋아서 해질녘에 도착해서 멋진 석양도 볼 수 있었고요. 기대한 것 이상으로 경치가 멋졌고 때마침 불쇼를 해서 무료로 볼 수 있었어요. 불쇼의 퀄리티는 제가 본 어떤 불쇼보다 웅장하고 멋졌습니다. 간단히 식사를 마치고 피셔맨스 빌리지 야시장을 갔어요. 저는 어떤 나라를 여행하더라도 야시장은 꼭 들러보는 편인데요. 꼬사무이 fisherman 야시장은 다양한 음식들과 간식을 많이 팔고 있어요. 야시장에서 간식을 사와서 숙소에 돌아와 또 얘기를 하며 놉니다. 별거 아닌 주제에도 다 같이 공감하면서 재미있게 놀 수 있다는 것도 큰 행운인 것 같아요. 그간 여행을 다시 회상하면서 여행 반성도 하고 정산도 하고 다음 여행 계획도 이야기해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솔직히 여행 준비를 아무것도 안 하고 왔는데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는 멤버들이 있는 걸 보니 저희도 참 인복이 많은 것 같아요. 혹시 주변 여행객 다 짜주고 같이 가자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무조건 따라가십시오. 이렇게 꼬사무이에서의 일정도 재미있게 끝내고 저희는 팀을 나눠서 방콕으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슬픔의 안녕을 하고 헤어졌어요.
남자들은 돈이 없지만 시간이 많아서 배를 타기로 했고, 여자들은 꼬사무이에서 다른 패키지 투어를 더 하고 비행기를 타고 오기로 했어요. 꼬사무이에서 방콕으로 돌아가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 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배를 타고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사무이 공항에서 바로 방콕 돈므앙 공항으로 비행기를 타고 가는 방법이에요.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코사무이 항구에서 배를 타고 돈삭 항구로 이동해요. 그리고 돈삭 항구에서 전용 버스를 타고 수랏타니 공항으로 이동하고 수랏타니 공항에서 방콕 돈므앙으로 이동하는 경로예요. 다양한 업체가 있지만 저희는 12GO에서 페리와 전용 차량을 예약했는데요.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멀미도 없고 전용 차량을 놓쳤는데도 저희 3명을 위한 밴을 따로 추가해 주셨어요. 가격은 페리 2만원, 비행기 5만원, 약 7만원이고 시간은 약 10시간 정도 소요됐어요. 두 번째 방법은 꼬사무이 공항에서 방콕 돈므앙 공항으로 비행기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도 만족도가 매우 높았다고 해요. 공항은 체크인 카운터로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요. 리조트를 공항으로 개조한 건지 안에 시설들이나 인테리어들이 다 리조트 느낌이었다고 하네요. 체크인하고 들어가는 게 마치 놀이기구 타러 가는 느낌? 비행기표 뒤에 직원 서명도 사인으로 되어 있어서 신기방기했다고 합니다. 게이트에서 비행기 타러 가는 것도 카트를 타고 갔다고 해요. 또 기내식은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치킨 볶음밥에 야구르트, 과일 음료까지 알차게 아침 식사도 하고 내렸다고 합니다. 가격은 1인당 비행기표 약 20만원이고 시간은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꼬사무이에서 방콕으로 갈 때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면 느긋하게 페리에서 휴식하다가 수랏타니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는 방법도 좋고, 꼬사무이에서 더 놀다가 방콕 공항으로 가시려면 꼬사무이 공항에서 방콕 돈므앙 공항으로 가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렇게 태국의 천혜자연 꼬따오와 꼬사무이 편을 마치는데요. 생각보다 여행 상품이 잘 되어 있어서 클룩이나 롬프라야를 이용한다면 아무 문제 없이 여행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또 팁이 있다면 저희처럼 마음 맞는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한다면 여행이 더 즐거울 거예요. 혹시 꼬따오 꼬사무이 여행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